여러분 안녕, 변양 허브채널의 허브입니다. 오늘은요, 민트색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딴딴딴딴딴 따다단딴 딴딴딴 따다딴딴딴. 조금만 더 높게 올릴게요. 잠시만, 잠시만. 민트야. 잠시만요. 자, 여러분. 다시 무너지지는 않겠지? 자, 여러분 다시 할게요. 아, 진짜 광고가 왜 나와? 여러분 죄송해요. 광고가 나왔어요. 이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게 살짝 녹았나? 잘 안 나와요. 이게 노래가 핸드폰으로 틀어서 광고가 나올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. 이거 원래는 초록색이었는데 많이 업그레이드를 했답니다. 양도 많이 늘리고 느낌도 짱짱 좋아요. 어우 진짜. 오! 쇽, 쇽, 오! 터뜨릴 때 너무 좋아. 여러분, 노래가 이게 계속 바뀌니까 괜찮습니다. 에? 뭔 말이지? 괜찮습니다? 바뀌니까 괜찮다고? <laughs> 뭔 말? 요즘은 시간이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동영상을 잘 못 올리는데요. 요즘은 잘 올릴 수 있게 되었네요. <laughs> <laughs> 여러분은 이렇게 폼볼이 들어간 게 좋나요? 아니면은 제가 옛날에 올렸었던 살짝 투명한 진한 분홍색 슬라임이 좋나요? <laughs> 댓글을 달 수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 채널 들어가시면은 허브채널이라고 적혀있는데 허브채널 치신 다음에 좀 밑으로 내려가셔야 제 채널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아휴, 유명인사 되고 싶은데 구독자가 11명이라니 참 슬프네요. 동영상은 19개나 되는데 아닌가? 18개인가? 이거 올리면 19개니까 어쨌든 19개로 할게요. <laughs> 에이, 노래가 좋긴 좋네요. 노래가 좋아요! 밖에 좀 시끄러우실 수 있어요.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전 좀 들려요. 이제 바풍 기포 소리가 좀 나겠죠? 랄라랄라랄라 되겠죠? 이제 노래 틀게요. 오케이. 이게 화면으로는 살짝 하얀색으로 보이는데 이거 민트색이에요. 아니, 민트색인데? 왜 화면으로는 저한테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하늘색으로 보여요. <laughs> 웃기네. 다시 실행하도록 할게요. 담아 담아. 다시 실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반대로 할까요? 이렇게 할게요.
요즘은 그림 그리는 걸로 하고 싶은데 제가 요즘 종이 인형 만드는 것도 하고 싶은데 <laughs> 패드 그거 뭐였냐? 패드 그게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못해요. 내일은 아이스버거로 할까요? <laughs> 이거 한 1일 정도만 굳혀도 되더라고요.
요즘 그 경기도 위쪽에 난리인데 그 가시는가 보지. 어. 어. 아, 이거야.
<laughs> 여러분은 그 크리스마스인데 무슨 선물 갖고 싶나요? 댓글로 안 되면은 남길 수 없지만은 <laughs> 되면 할 수 있겠죠? 이게 폼볼이 원래 초록색이었는데 폼볼이 하얀색으로 되네요. <laughs> 이게 바풍으로 이렇게, 그 다음에 뒤집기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아이고, 끌게요 여러분. 안녕. 다음에 만나요.